그렇지. 그렇지. 안 돼요! <laughs> 정말 요시 넌 위험한 생물이야. 야! 야! 야, 왜 이렇게 잠깐만. 서. 에이. 그래, 그러고 보니까 그냥 여기서 치면 됩니다. 멍청하긴. 야! 요시! 자, 그리고 이거 하고, 왜 또! 아! 그리고 목숨 죽어도 계속 여기서 목숨 하나 채워주기 때문에 괜찮아. 내가 실질적으로 손해보는 건 시간밖에 없어. 근데 시간이 제일 중요하잖아. 아니야. 그래. 뭐 이 정도, 그런 일이 충분히 있을 수 있지 뭐. 자, 이렇게 해서 뛰어서 점프. 자, 똑똑똑똑 도도도도도독. 아, 이런. 자, 하나, 둘. 망했다고 합니다. 글 내려주시죠. 갔다 와야겠군. 다시 되살아나 있으라고! 세상에. 세상에. 아, 맞아. 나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도 이거 한번 당했던 것 같은데. 그래, 그랬었어. 정말 비극적인 결말이야. 꽃잎이 있는데 왜 먹지를 못하니? 어? 이건 또 어떻게 먹으라는 거지? 먹긴 뭐야? 알로 먹으라는 거지 뭐. 자.
자, 일단 이거 해놓고 여기서 아우! 아, 미치겠네 이거. 이게 다시 생겨야 되는데 걔부터 먹었어야 됐어. 설마 설마 그렇게 나약한 놈일지 내가 알았겠어? 아, 이것도 왜 안 되니? 아니 뭐야 이거. 박을 수가 없잖아. 아, 이 체크포인트도 다시 처음부터 할 텐데 이거. 좋아, 일단 한번 가보자. 가보고 나서 뭔가 생각해보는 거야. 아야. 아니 왜 먹지를 못하니? 저 꽃잎, 아, 저렇게 보이는 꽃, 안 보이는 꽃잎이면 모르겠는데 보이는 꽃잎이 저러면 매우 가슴이 아프다고. 매우 아파요. 왜냐면 뻔히 보이니까. 잠깐, 왠지 이것도 이쪽으로 박으면 뭐 추가적으로 뭐 주는 게 있는 것 같다. 아무것도 없다고 있다고 합니다. 아니 여기 숨겨진 곳이 있었어. 아, 여기 들어갔다 나와가지고 다시 하면 되겠다. 그래. 됐어. 자, 이제 다시 돌아가면 돼. 다시 돌아가면 있을 거야. 나 이 요시가. 아니, 요시란다. 그 거북이가. 기다려. 형이 곧 갈게. 그래, 널 먼저 이렇게 하고 했어야 됐어. 미안하다. 자, 뿅! 그렇지. 꽃잎 3개. 짜자짜짜! 자, 이번엔 이쪽으로 해서 여기도 좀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요시 변신! 자, 본체 잡는 법. 차감기로 병신. 좌우로, 아, 병신이 아니라 변신. 좌우로 기울여 조작. 버튼을 눌러 바위 부수기. 일시정지로 조작 방법 확인. 사람 좀 말 좀 헛나올 수 있지. 자, 신속하게 가야 돼. 어허. 자, 레드 코인 더 안 줘? 야, 꽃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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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할 거야. 자, 이쪽이었지. 그렇지. 자! 좋아, 요시 드릴 브레이크. 자, 이번에도 또 녹록치 않겠어. 요 레드 코인이 문제인데. 위험했다. 왠지 밑에, 그렇지, 레드 코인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었어. 빰. 어우, 야. 가서, 잠깐, 뭐 있지 않았나? 아닌가, 내가 잘못 봤나? 있다. 어머나, 이거 놓쳤으면 또 피눈물을 흘렸겠군. 어머나. 그렇지. 밑으로 들어갈 수 있어야지, 당연히.
아, 여기 또 레드 코인. 자, 이제 레드 코인 한 개 남았어. 한 개만 더 먹으면 되는데 그 한 개를 못 먹어가지고 다시 할 것 같은, 미션을 다시 할 것 같은 불길한 느낌이 들어. 아, 왜 안 올라가니? 그런 불행하고 불길한 느낌이 든다. 자, 이거 보충 좀 하고 가죠. 아! 아유, 이 새끼야. 점프! 저 이거 보아하니 느낌이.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코인이, 레드 코인이 하나 없다. 아, 레드 코인 하나 어디 간 거야 대체 또. 미치겠네. 그럼 다시 해야 되잖아, 이 긴 스테이지를. 없어. 19개야. 제기랄. 빰빠빰빠빠빠빰빰. 한 개를 나중에 찾아봐야겠어. 일단은 진행 먼저 하죠. 좀 씁쓸하구만. 자, 월드 2-4. 전방, 후방 모두 조심. 요시. 이번엔 부끄부끄 나오잖아. 이 맞지도 않는 놈. 여기 많이 죽어가지고 날개 요시로 하는 게 제일 쉽더라고, 솔직히 말하면. 정말 무시무시하게 쉬워. 네, 솔직히 그게 최고야. 여기서 첫 번째 꽃잎을 먹고. 아, 이 부끄부끄 새끼. 아유, 마리오야. 야, 니들 좀 유인 좀 하자, 그래. 이쪽으로 와라. 더 와라.
자, 넘어가. 그리고 아마 여기 있을 거야. 그렇지. 아, 레드 코인 있을까봐. 아! 아유, 요시. 아이, 진짜. 그긴 한데. 아, 이거. 어우. 아우, 이거 진짜 방향 반전 존나 싫어, 진짜. 아, 네, 요시야! 아, 맞아. 이것도 들어가야지, 그러고 보니까. 이걸 먹었어야 됐어. 요시의 새로운 고통. 요시 고통 아일랜드. 진짜 비정규직이라고 이렇게 부려먹어도 되나 싶다. 어휴, 깜짝이야. 은근히 무섭다니까. 아, 날 밀어내지 마. 재수없으면 씹힌단 말이야. 아이고, 저기!
그래. 그렇지. 아, 여기도 있었구나. 그래, 이런 거 잘 확인해줘야 돼요. 이런 걸 놓치면 이게 바로 레드 코인을 못 먹는 그게 되거든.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되거든. 좋아. 혀로 못 먹어요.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우, 여기 진짜. 여긴 정말 생각하기도 싫은 곳인데. 자, 화살표 리프트는 입에 넣어 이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고란할 때 시도해보세요. 화살표를 매우 잘 타야 돼. 아, 나 씨, 위 올라가는 게 낫지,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꽃잎을 먹었다. 올라가. 큰일 날 뻔했어. 저것도 씹힌단 말이야. 재수없으면. 다시 타고 가는 게 낫지, 이거. 어우, 무섭다. 안 돼! 야, 나 저기 들어가야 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안 돼, 안 돼. 지금 죽으면 과연 어디서 시작할까? 과연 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니, 여기서 체크포인트 시작하면 차라리 한번 해볼 만해. 좋아, 미안하다 마리오야. 이 똥덩어리 같은 놈아.
저 과연 어디서 시작할까? 괜찮아, 난 85목숨이나 있어 아직. 85명의 인턴이. 백호군 정말 화가 나는군요. 아우 진짜 이씨, 부끄부끄 새끼 진짜. 내가 다 부끄럽다 이 부끄부끄야. 그렇지. 아이 더러운 부끄부끄. 그렇지. 아무것도 없군. 아, 저기 못 들어갔어. 세상에 심지어 그것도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여기 왠지. 그렇지. 야, 진짜 꽃잎 두 개가 없어. 두 개가 없고. 이게 분명 여기 이 스테이지 보스전일 텐데 코인도 15개밖에 안 돼.
아기를 넘길 생각이 없다면 이 말뚝을 잘 피해라. 천장까지 튕겨도 난 몰라.
뜬뜬뜬뜬뜬뜬뜬. 여긴 정말 쉬운 곳이지. 이 보스전이 솔직히 그렇게 어렵지 않아.
빨리 이동해. 빨간색. 빡치지? 그래 알아 나도 그 기분이 뭔지. 어우 친절하게.
죽잉. 야기를 넘길 생각은 전혀 없다 이거냐? 오케이, 항복할 수밖에 없는 작전으로 맞서주도록 하지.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고 한다. 아 봐봐. 다 못 모았어. 아까 거기 놓친 것도 크고. 자 그리고 월드 2-5 오르락 내리락. 나중에 한꺼번에 모아야겠어. 자 일단 밑으로. 어? 아 잠깐만. 아니 이렇게 페이크를 주다니. 여기에 있을 줄이야. 피눈물을 흘릴 뻔했잖아. 이런 못난 것들. 자 이렇게 하나. 없나? 자 숨겨진 건 없는 것 같네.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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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무슨 그 옛날에 미스터 드릴러도 아니고 말이야. 아 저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주 마음에 들어.
아, 이런.